5박 6일간의 BIE 현지 실사가 오늘 끝납니다. 어제는 엑스포 유치를 위한 현지 실사 마지막 밤 대미를 부산의 자랑거리인 불꽃쇼가 장식했습니다. 김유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이라는 구호와 함께 형형색색 불꽃이 하늘 위로 솟아오릅니다. 음악에 맞춰 광안대교 위를 파도처럼 흐르는 불꽃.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염원하는 불꽃이 부산 밤하늘을 수놓으면서 국제박람회기구 현지 실사 마지막 밤을 장식했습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에는 엑스포 유치를 기원하며 시민 75만 명이 모여 말 그대로 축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시민들은 동영상 촬영을 하면서 기억하고 싶은 순간을 남겼고 BIE 실사단도 시민들 환영 속에 광안리 해수욕장을 찾아 부산 불꽃축제를 관람했습니다. 수십만 명이 몰리는 만큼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안전에도 만전을 기했습니다. 축제장인 광안리 주변 교통이 통제됐고 안전요원 6,100명과 구급차 20여 대가 배치됐는데 다행히 사고 없이 무사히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부산은 이번 불꽃축제를 통해 대형 행사를 개최할 수 있는 역량이 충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 BIE 실사단은 부산 불꽃축제를 끝으로 한국 일정을 마치고 오늘 오후 출국합니다. MBC 뉴스 김민아입니다.